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십육 번 문제입니다. 그림에서 원이 있고 그 안에 직사각형이 있는데요. 자, 이 원을 외접원이라고 하고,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직사각형은요, 원 안에 있다고 해서 내접사각형이라고 부르는데요. 구하는 문제는 이 외접원, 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원의 둘레의 길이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? 이 파이 알이잖아요. 이 파이 알. 이 파이 알. 반지름이 반, 알이라고 하면 이 파이 알인데요. 자, 우리, 우리 반지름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요. 반지름 길이를 구하는데, 자, 직각삼각형을, 우리 길이를 구하려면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되는데, 이렇게 이으면, 직사각형에서 이렇게 이으면 이게 직각삼각형이 하나가 되죠. 직각삼각형이 되는데, 자, 여러분들 외심에서 어떤 걸 배웠냐면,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이 어디에 있어요? 외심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죠. 여기가 외심입니다. 외심. 외심이 뭐라고 했어요? 외접원의 중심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, 자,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요. 먼저 비디의 길이를 구합시다. 비디 길이 어떻게 구해요? 이 직각삼각형에서 구하면 되죠. 바로 피타고, 피타고라스의 수를 알고 있는 학생은 육, 팔, 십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요. 육, 팔, 십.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시키는 세 수. 아니면 비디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직접 이용해서 비디의 제곱은 육의 제곱 삼십육, 팔의 제곱 육십사. 그러면 비디의 제곱은 백이 되고 비디는요, 제곱해서 백이 되는 수가 십과 마이너스 십이 있는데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비디 길이가 십이죠. 지름이 십입니다. 그러면 반지름 길이는 오가 되겠네요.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오니까 원의 둘레의 길이는 십 파이 이렇게 구해집니다.